모란이 피기까지는 김영랑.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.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윈 소름에 잠길 테요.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, 떨어져 놓은 꽃잎마저 시들어 버리고는 천지에 모라는 자취도 없어지고, 어쩌르던 내 보람 서운케 무너졌으니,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내한 해는 다 가고 마라. 삼백여날 한양 섭섭해 우엄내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